안녕하세요. 오늘은 밭에 와서 깻잎 순을 따려고 왔습니다. 오늘 복장이랑 신발도 준비를 못하고 맨손으로 이렇게 따고 있어요. 깻잎 순을 따줘야 어, 되고, 그리고 이 깻잎은 다 뽑아야 돼요. 작년에 여기다가 깻잎을 심고 씨앗들이 하나씩 하나씩 떨어져서 그 씨앗들이 싹이 난 거예요. 그래서 다시 들깨를 심고 묘종을 해서 다시 이렇게 깻잎을 심을 거예요. 이게 보라 색깔 보이는 거 있죠? 얘는 자소라는 거예요. 보라색 깻잎이라고 합니다. 저도 잘 몰랐는데 그런 게 있더라고요. 자, 봉지에 담아서 이걸로 오늘 깻잎 김치를 담으려고 합니다. 여기 깻잎 엄청 많죠? 오늘 뽑고 어, 요렇게 여기에다가 이렇게 제초 매트를 깔아줄 거예요. 그리고 이 사이사이에다가 깻잎을 심을 거예요. 여기에다가 깻잎을 심어서 이렇게 어, 들깨를 키우는 거죠. 깻잎을 심는 게 아니고 어, 들깨 모종을 심는 거죠. 여기 이렇게 이렇게 땁니다. 어, 잘 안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봉지에 넣고, 얘는 풀이에요. 이야! 영아주. 얘네도 잡초 뽑아줘야 돼요. 얘는 깻잎. 그리고 여기도 있습니다. 얘도 딸 거고요. 얘도 따고, 얘도 따고, 얘도 이렇게 따줄 거예요. 음, 원래 밭에 올 때 장화를 신고 와야 되는데 어, 장화가 제 차에 있는데 오늘 남편 차를 타고 와가지고 신발이 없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흙이 안 묻도록 다니고 있는데 그게 잘 안 되네요. 비가 온 뒤라서 되게 질어요. 땅이 질퍽질퍽해요. 그러나 이런 날은 풀 뽑기가 아주 좋, 아주 좋아요. 왜냐면 땅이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풀을 뽑으면 쉽게 잘 뽑힌답니다.
깻잎, 그리고 깻잎순 이렇게 뭉치 가득. 그리고 저기 보면 통 있죠? 통에도 가득 들어있어요. 음, 여기 있는 거 오늘 다 뽑고 이걸로 담을 거예요. 이렇게 따고 따고. 깻잎이 엄청 싱싱해요. 그리고 이 자소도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음, 깻잎 향이 똑같아요. 얘도 하나 뜯어봤어요. 아이고, 봉지를 들고 다니려고 하니까 편해서 땅바닥에 떨어뜨렸어요. 자, 일로 와. 여기도 하나, 그리고 여기도 하나. 어, 어, 저기도 있지. 저기 저기. 어제랑 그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옆에 계곡이 있거든요. 계곡 물 흐르는 소리가 엄청 많이 나요. 그리고 여기는 새들도 많이 있어서 좀 전까지 뻐꾸기가 되게 많이 울었어요. 뻐꾹뻐꾹하고. 찐. 영상이 잘 찍히는 거 맞죠? 이렇게 이렇게 깻잎으로 그냥 쌈, 깨끗하게 씻어서 쌈 싸 먹어도 돼요. 저는 이거 뜯어가지고 살짝 데쳐서 마늘 찧어 넣고 볶아서 먹고요. 그리고 멸치를 밑에 깔아서 깻잎 찜? 어, 깻잎 찜도 해 먹었어요.
얘는 심어서 난 게 아니라서 다 뽑아서 여기 땅, 땅에다가 다시 모종을 심을 거예요. 모종을 심어서 가을에는 들깨 씨를 털어가지고 그걸로 들깨, 어, 들기름? 들기름을 짜서 먹을 거예요. 어, 들깨가 엄청 많죠? 깻잎이 엄청 많아요. 너무 싱싱해서 음, 되게 뜯는데 되게 부드럽게 잘 뜯어져요. 여기도 있어요. 짠! 되게 많죠? 짠! 어, 상추도 엄청 많죠. 상추 얘는 우리 자, 작은 어머님이 씨 뿌려서 이렇게 키운 거예요. 여기는 당근, 저기도 상추, 양파, 오이, 그리고 실파, 어, 여러 가지 엄청 많이 심어놨어요. 그리고 중간중간 이렇게 꽃도 펴있죠. 이렇게 밭에 풀도 뽑고 채소도 가꾸면서 이런 꽃을 보면서 힐링도 하죠. 음. 그래서 농사가 그냥 예전처럼 힘들게 농사를 짓는 게 아니고 요즘에는 농사를 지으면서 치유를 하는 치유농업, 어, 치유농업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요즘에 거기에 관심이 많아서 그것도 공부하고 있는 중이에요. 네. 배움에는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자, 또 어디 있는지 찾아볼게요.
와, 신기한 게 여기 보이죠? 얘. 얘가 뭐냐면 산초예요, 산초. 왜, 어, 식당에 가면 추어탕? 추어탕 이런데 산초 가루 넣어서 어, 국 끓일 때 넣는 거 있잖아요. 걔가 분명히 심은 적이 없거든요. 근데 바람이 날려와서 여기 씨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여기 하나가 올라왔어요. 그리고 저기 주변에, 응, 저기 주변에 나무를 한 그루씩 이렇게 심어놨어요. 여기 포크레인은 작업한다고 잠시 와 있습니다. 다시 깻잎을 뜯고, 어, 깻잎 뜯는데 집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많아요. 지금 안 뜯어서 먹으면 나중에 얘네들 다 뽑아버릴 거라서 있을 때 다 이렇게 뜯어서 반찬으로 하면 됩니다. 아, 엄청 많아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여기도 깻잎이 있어서 넘어가서 뜯을 거예요. 아, 넘어가야 되는데 넘어갈 길이 어, 이쪽으로 넘어갈 겁니다. 여기 지금 뭔가 정신이 없죠? 어수선하고. 여기 지금 울타리를 다시 보수를 하고 여기를 틀려고 하는데 어, 제가 울타리를 저기 있는 울타리를 잘 못 만들어서 여기를 고라니가 껑, 아이고, 껑충 뛰어넘는데요. 그래서 와서 상추랑 그런 걸 다 뜯어먹고 가서 이 울타리를 잘 세워둬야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저는 넘어가야 돼서 이만 안녕. 맨손으로 이렇게 뜯었더니 손톱이 이렇게 됐어요. 어, 못난이 손톱. 네, 때 아닙니다. 어, 갑자기 여기 보이죠? 팔에. 어, 진드기, 진드기. 이거 빨리 잡아야 되겠어요. 어, 그럼 이만.